구워 나온 거를 포장해 주시는 거예요.
여전히 맛있는 맛.
불빛 들어온 호텔들이 너무 예뻐요. 와, 그림이다, 그림. 에그타르트라 기다려라. Good morning. 오늘은 마카오 가는 날이에요. 페리를 아홉 시로 예약을 해놔서 지금 가고 있어요. 페리 타러 갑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아, 여기서 좌석표를 붙여주네. 그 큐알코드 찍고서 이 종이가 나오는데 여기 들어올 때 좌석을 정해주시네요. 나 배멀미 약도 먹었어. 저번에 탔을 때는 배멀미를 엄청 심하게 했어가지고 이번에는 만반의 준비를 해왔거든요. 오, 벌써부터 꿀렁꿀렁거려. 어. 마카오 welcomes you.
어제 비 온 거 맞아? 그래서 더 좋아진 거 아니냐고. 맞아.
이 모양이 있는 곳으로 나가야 버스를 탈 수 있대요.
요거 따라서 내려가면 돼요. 우리는 저 셔틀버스를 타야 되니까.
여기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오니까 버스들이 가득하네요. 이거 타고 어디 가는 거야?
이거 타고 그 세나도 광장이랑 성당 먼저 가려고 이 버스 타는 거야.
근데 진짜 이런 거 잘 돼 있다, 무료로. 그치?
인사. 나? 이거 인사.
오, 시원하고 좋다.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나요?
여기서 한 십 분 걸으면은 광장이 나와.
가보자. 생긴 게 압도적이다.
어?
생긴 게 압도적이야.
그리고 여기 광장 쪽에 가다 보면은 에그타르트 맛집이 또 하나 있어. 그래서 그거 들렸다가 가면 될 것 같아.
여기구나.
구매 완료입니다. 저기 가보자.
어.
이렇게 일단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간단하게 한 박스.
응. 일단 생긴 건 너무 맛있게 생겼어.
그래?
어.
먹어본다.
어. 어때?
얘도 맛있는데? 근데 다른 에그트랑 다른 점이 있어. 이 filling은 비슷하다. 파이가 되게 두꺼워요, 이거는.
어제 먹은 거 맛있어. 근데 먹다 보니까 맛있어.
두 개째요?
응.
저기 보이는데?
다 왔다. 다 왔습니다. 도착. 와, 오늘 날씨랑 이 분위기랑 너무 찰떡이야. 바람도 선선하게 부니 너무 덥지도 않고 최적의 날씨네요. 이런 도로도 다 너무 예쁘고.
우리 여기서 찍었다.
어, 맞아.
한 번 더 찍어보죠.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rainbow도 있고.
아까 먹은 거 맛있던데.
아까?
너는?
Rainbow랑 레몬첼로.
And rainbow and lemon. 이거는 레몬첼로랑 rainbow. 그리고 이거는 레몬첼로랑 블루베리 요거트 같은 거?
음, 어.
맞지?
맛있겠다.
얘는 체리 맛이어서 블루베리 아니고. 성당 가기 전에 먹기만 좋을 것 같아.
짠. 올라오니까 더 예쁘다, 여기.
오늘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여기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더운 날씨에 잘 보고 갑니다.
성바울 안녕. 어디로 가?
여기. 여기가 세나도 광장 근처에 있는 건데 여기 또 맛있는 걸 찾다가 여기에 현지 맛집이 또 있다는 거야.
응? 이제 슬슬 배가 고파졌어.
자, 바로 그게 어디냐면 여기. Hi. Three. 난 여기 이 층 있는지 몰랐는데.
음.
This one too, and this one please. Mm-hmm. Yes, right.
아, 음식이 나왔는데 요거는 beef noodle 두 개를 시켰고 beef brisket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밀크티.
이거 보면은 숙주랑 고기랑 면이랑 같이 있는 거야. 맛있을 것 같지, 이거 봐.
어, 완전.
또 여기는 밀크티가 유명하잖아. 근데 또 너무 싱거우면은 설탕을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집에 챙겨왔지, 우리가.
설탕 대신 스테비아.
요거를 넣으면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을까 해서 챙겨왔어.
다 섞어봐. 여기에 이런 할라피뇨 소스가 있거든요. 이걸 넣으면 맛이 어때?
이거?
응.
아, 조합이 아주 끝내줘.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같이 넣으면 맛있겠다, 그치?
해장이지, 그냥. 해장의 끝판왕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토핑.
응.
아주 적극 추천입니다. 적극 추천.
Beef brisket이 맛있대요.
부드럽게 넘어가, 부드럽게 아주.
응.
음. 마지막, 라스트. 음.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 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쪽은 다 본 거 같으니까 셔틀을 타고 저기 호텔 쪽으로 넘어가자.
갑시다. 지금 버스 타러 가는 길에 이렇게 엽서 파는 곳이 있는 거예요. 언니가 또 엽서를 여행을 가면은 그 나라 엽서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마침 있길래 구매를 좀 하려고요.
어, 뭐 요거 일단 괜찮지, 요거. 여기 특색이잖아.
요거 예쁘다. 하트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그지? 약간 상징적인 게 다 들어있나 봐.
에그타르트도 있고.
응. 뭔가 얘가 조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 딱 세 개만 사자.
그래?
아까 셔틀버스 내리고 여기 베네시안 호텔 가려고 가고 있어요.
우리 예전에 여기서는 밤에 공연 본 것 같은데.
레이저 쇼? 약간 그림 같은 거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낮에 보니까 좀 색다른 느낌이다. 베네시안 호텔 하면 빠질 수 없는 이런 예쁜 문양들.
세트장 같아.
우리 익숙한 곳 있잖아. 꽃보다 남자.
그래 그래.
여기 곤돌라 타고.
어. 언니가 그때 먹었다는 에그타르트는 어딨어?
에그타르트가 원래 여기 베네시안 안에 있었다?
응.
지금 약간 공사? 임시 휴업 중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걸 살려면은 여기 건너편에 있는 더 런던 호텔까지 가야 돼. 그래서 거기는 이따 가려고.
아니 여기 베네시안 호텔 안에 미니소가 있어가지고 미니소도 한번 들려보려고요. 왜냐면 요 라쏘를 위해서. 이거는 전에 다 봤던 것들이고 이거는 목베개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안대인데 제가 라쏘 안대가 한 두 개 정도 있거든요. 근데 안 쓰고 있어가지고 요건 살짝 그렇다. 이 목베개는 자꾸 생각이 나서 데려가려고요.
어, 다시 와서 데려가요. 라쏘 백백에.
Thank you. Bye bye. 예. 짜잔.
마음에 들어?
네.
집에 갈 때 하고 가, 그냥.
아니, 내가 잘 때 약간 목을 이렇게 험하게 자잖아. 그래서 언니가 목베개 좋은 거를 찾아서 사줬는데 그것보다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건 언니가 써.
응. 알겠어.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미니소 건너편에는 팝마트도 있어가지고 온 김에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아니, 제가 그때 이거 출시됐을 때 샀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품절됐는데 여기는 있네요, 매장에. 아까 엄마가 한 거 보고 온 거 있잖아.
내가 원하는 애가 나왔지. 딱.
두 개나 내. 나 얘 좋다 그랬거든.
어.
진짜?
엄마 이 포즈 좋다 그랬어, 이 표정.
아니.
근데 여기 베네시안 호텔 안에도 팝마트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사왔습니다. 언니랑 나. 내가 먼저 뜯어볼게.
그래.
제발 나 요 색깔 나왔으면 좋겠거든.
뭐?
요 색깔.
민트?
어. 언니는 요거라며.
어.
어!
왜?
엄마랑 똑같은 거야.
진짜? 아! 똑같은 중복이 나와버렸다.
아, 재미없어. 아, 어떡해.
이제 핑크 나와, 이제 봐봐. 핑크야. 핑크색.
엄마 뭐가 싫다 해서?
얘.
뿔 두 개 달리는 거.
와, 제일 염려한 얘 안 나왔으면 좋겠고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다 그게 나왔어.
아, 이거 한번 뜯어보자, 우리.
그래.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자.
그래, 그래. 이거 봐.
응. 귀엽게 생겼는데?
어, 귀엽네.
얘는 지지야.
한번 달아볼까? 예쁘네.
귀여워?
응.
같이 가자, 지지야.
이제 베네시안 호텔 나와서 더 런더너 호텔로 넘어갈 거예요. 와, 그림이다, 그림. 더 런더너 마카오. 저희가 말하는 에그타르트가 바로 이거거든요. 에그타르트라 기다려라. 다 왔다. 원래 줄이 엄청 길다고 하는데 오늘 사람 줄이 이거밖에 없네요. 이렇게 바로바로 오븐에 구워 나온 거를 포장해 주시는 거예요. 완전 맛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먹고 싶었던 거였으니까 두 박스 사려고요.
Hi. Um, two box of egg tart, please. Twelve pieces.
저기 앉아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러니까.
생겼다. 예전에 왔을 때 이거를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몇 년 만에 다시 먹어보는 로드 스토우즈 에그타르트. 음, 여전히 맛있는 맛. 원래 에그타르트는 뜨거울 때도 맛있는데 살짝 식어서 저녁이나 그 다음날 아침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것도 난 지금까지 내 스타일은 베이크야.
베이크?
어, 나 그래.
진짜?
그냥 평타 치는 맛.
뭔가 달달하니 맛있어.
근데 나는 이 겉에 이게 맛있어.
파이가? 그 에그타르트는 이런 포르투갈 스타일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나도.
쿠키보다.
응.
음!
우리 귀여운 쩡이님을 한번 보실래요? 예쁜 사진을 찍어주기 위해서 에스컬레이터 타지 않고 저렇게. 엄마 이번에 엄마가 타. 언니가 찍어준대. 이번에는 언니가 저렇게 찍어주고 있네요. 귀여워요, 둘이. So cute.
여기 바로 옆에도 파리지앵 호텔이 있거든요. 여기 칠 층에 가면은 이 야경을 관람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한번 와봤어요.
짠. 오늘 하늘도 너무 예쁘지?
음.
불빛 들어온 호텔들이 너무 예뻐요. 지금 시간은 저녁 일곱 시예요. 그래서 지금 딱 야경 보러 가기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화살표가 있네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
헐, 전혀 몰랐어. 여기 있다는 게.
아, 여기가 제일 심해.
와.
오, 와, 그러게나 말입니다.
이렇게 그 아이펠타워 표지판을 따라오면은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자, 이제 어디 가지?
이제 셔틀버스 타고 페리 선착장으로 가야지. 저거 타고 내려가자.
밤 되니까 이런 예쁜 야경이 펼쳐지고 있어요.
저희는 파리지앵 호텔에서 야경 다 보고서 이제 다시 돌아가려면 페리를 타야 되잖아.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더 런더너 호텔 셔틀버스를 타고 가려고요.
아까 미니소에서 산 이 나스 목베개 바로 써주기. 이제 페리를 타고 다시 홍콩으로 가볼게요.